네. 자, 어제부터 우리가 하박국 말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일 장을 살펴봤는데 혹시 제목 기억나십니까? 네, 뭐 별로 기대 안 하고 제가 물었지만 우리 절 학생들 몇 명 대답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질문하는 신앙에 대해서 살펴봤고 오늘은 이 장 예, 의심하는 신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내일 질, 내일 제목이 벌써 추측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오늘은 어제는 질문하는 신앙, 오늘은 의심하는 신앙. 그럼 내일은 이제 답이 나오죠. 자, 오늘 제목을 보면서 이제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의심하지 말라라는 설교를 많이 들어봤어도 의심하는 신앙, 이거는 좀 낯설 것일 겁니다. 자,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 뭐 의심을 위한 의심을 하라 이런 말씀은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가 행간을 잘 읽어야 되듯이 또 자간도 잘 읽어야 됩니다. 의심을 거치는 신앙에 대해서 오늘은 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예, 질문이 없는 신앙은 자기 신앙이 되지 못한다. 예, 의심이 없는 신앙도 예, 자기 신앙이 되지 못합니다. 질문을 해야 우리가 진리를 찾게 되고 또 의심의 과정을 거쳐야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꾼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의 대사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기꾼이 하는 말이긴 한데, 의심하지 않는 사람보다 의심하는 사람을 속이는 것이 더 쉽다. 왜 그럴까요? 의심을 해소시켜주면 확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기꾼들도 의심하는 사람을 이렇게 확신을 시켜서 사기를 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사기꾼의 말이긴 하지만 여러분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의심을 위한 의심이 아니라 확신을 위한 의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 이치예요. 맞는 얘기인데 사기꾼들이 아주 잘 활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도 보면 이 의심을 통하여서 확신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의심 많은 도마. 그렇죠? 도마는 부활을 의심했어요. 부활의 주님이 앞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 말씀대로 그 몸을 만져보고 나서야 부활을 확신하게 되죠. 자, 여러분 도마가 했던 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도마가 이 의심을 통해서 확신을 갖고 나서 했던 고백이 있어요. 뭔지 기억나십니까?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 유명한 고백은 믿음 좋은 베드로 요한에게서 나온 게 아니라 의심 많은 도마가 의심을 통해서 부활을 확신하고 드디어 했던 고백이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이 유명한 고백을 한 겁니다. 여러분, 십육 세기에 도마 같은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르네 데카르트입니다. 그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무엇이죠, 우리 학생들? 나는 생, 예, 나는 존재한다 바로 나오면 안 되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예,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이후에 했던 말이 중요한 말이 있어요. 우리에게 아직 잘 안 알려지지 않았는데 보시면, 예, 이거 찍어서 여러분 전도할 때 써먹으셔도 됩니다. 나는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의심하고 있었다. 의심하고 있었다는 것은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말이다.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은 완전한 존재가 있다는 말이다. 그런데 불완전한 존재인 내가 완전한 존재를 생각해낼 수 없다. 그런데도 내가 완전한 존재를 생각하고 있다. 이것은 불완전한 존재인 내 안에서 나온 생각이 아니다. 완전한 존재이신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이다. 불완전한 존재인 내가 완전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증거이다. 예. 이 의심을 통한 하나님의 존재의 확신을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데카르트가 대단한 분입니다. 데카르트는 이렇게 의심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하고 하나님을 확신했던 사람입니다. 의심을 위한 의심이 아니라 확신을 위한 의심은 여러분 우리 신앙의 과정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하나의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박국 선지자가 이 의심의 과정을 거칩니다. 하박국은 오늘 의심을 하게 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죠. 하박국이 이 하박국서에서 두 번의 질문을 한다 그랬죠. 두 가지 질문이 뭐였습니까? 왜 하나님은 악을 그대로 두십니까? 두 번째는 언제까지 이런 불의한 현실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예. 이 두 가지 질문을 하박국이 던졌죠. 그래서 하나, 처음에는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셨지만 답변을 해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침묵하시지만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셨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에게 하나님이 답변을 하시는데 하나, 어, 하박국이 그 답변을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답변은 이것이죠. 범죄하는 이스라엘을 내가 그래 심판할 것이다. 이 나라의 불의함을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그런데 그 심판의 방법이 뭐였습니까? 더 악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하박국이 이해가 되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것까지는 인정하겠는데 왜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시는지 하박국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의심스러운 거예요. 내가 제대로 들었는지도 의심스럽고 이 하나님의 방법이 맞는 건지도 의심스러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방인이잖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바벨론은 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나라이고 더 죄도 많이 짓는 더 못된 나라예요. 그런데 이런 이방 나라, 더 악한 나라를 통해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 이게 과연 정의인가? 이 정의에 대한 의심을 하는 겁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이 질문은 사실 하박국이 이미 이천육백 년 전에 했던 질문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일 절, 오늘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 내용이에요. 하박국이 의심하면서 던진 질문입니다. 바벨론이 이렇게 그물로 고기를 잡듯이 순식간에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여러 나라를 정복하는데 십삼 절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여기서 거짓된 자 바벨론을 말합니다. 악한 자, 악인 바벨론을 말하죠. 하나님 어떻게 이런 악인을 통해서 우리 의인을, 당신의 백성들을 심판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도 이해가 안 되고 하나님의 방법도 납득이 안 되는 거죠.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었는지도 의심스럽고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이 과연 옳은지 정의로운지 하박국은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의심을 위한 의심이 아니라 확신을 위한 의심이죠. 그래서 하박국의 이 두 번째 질문인데 오늘 이 본문이 두 번째 질문은 확신을 위한 의심을 위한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질문했고 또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는 오늘 의심을 하는 겁니다. 하박국은 확신하기 위해서 의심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의심하고 그리고 확신하는 단계를 거치는 게 필요해요. 그래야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의심, 부정하기 위해서 의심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분도 많아요. 그건 마음의 교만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가 확신을 얻기 위해서 의심의 과정을 거치는 건 정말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하박국은 질문을 하고 기다렸었죠. 하박국은 의심을 하고 또 기다립니다. 하박국이 잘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질문을 하고도 상당 기간 기다렸다고 했죠. 어느 때까지입니까? 왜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까? 계속 질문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다 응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박국이 기다렸더니 하나님 침묵하시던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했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질문을 하고 하박국이 하나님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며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주동사는 기다리다 그랬죠.
하나님이 나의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는지, 나의 이 의구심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답변을 하시는지 내가 기다려 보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질문을 하고 기다리는 것, 의심이 들지만 기다리는 것, 이해가 안 돼도 기다리는 것, 납득이 안 돼도 기다리는 것, 기도했으면 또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은 기다리는 겁니다. 스탠리 하워즈 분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죠. 기독교 신앙이란 정답이 없는 질문을 품고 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걸 다 알 수 없습니다. 모든 걸 바로 알 수가 없어요. 정답을 모르지만 기다리는 것이 신앙인 거예요. 길이 없지만 길이 없는 광야길을 가는 것이 신앙인 겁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바로 응답되지 않지만, 내가 질문을 하고 의심을 한다고 해서 바로 하나님이 답해주지 않지만 기다리는 것, 그러면서 나는 여전히 내 할 일을 하고 믿음을 지켜가는 것, 그게 바로 신앙인 것이에요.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우리 한국 사람도 급한데, 그렇죠? 믿음까지 없으면 얼마나 더 급해지겠어요. 조급함 그리고 성급함, 이것은 신앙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얼마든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의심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응답은 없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시지만 사실은 다 듣고 계신다 그랬죠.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것 같지만 사실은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어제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하박국은 성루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자 하나님이 드디어 응답하시죠. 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자, 여러분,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면 언젠가 하나님은 내게 대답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면 여호와께서는 언젠가 우리에게 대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하박국에게 뭐라고 응답하셨습니까? 이 묵시를 기록하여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너가 이해되지 않는 일들 내가 확실히 이룰 거니까 크게 기록해서 모든 사람이 이것을 보고 알 수 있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강조합니다. 삼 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 묵시란 건 이미 일 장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는 그 내용을 말해요. 그 날이 속히 이르겠고, 그리고 이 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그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라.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지체되지 않고 응할 것이다. 이 내용이 이 절에 다 나와요. 이제 그걸 이제 이렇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아, 이 내용이 다 뭐 오늘 그물로 고기를 잡고 여러 나라를 정복하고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아, 이거는 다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또 그 중동 지역을 다 정복해 가는 것을 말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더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뒤에 보면 이제 또 다른 내용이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앞으로 내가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할 것이고, 그리고 나중에는 바벨론을 또 심판할 것이다. 그래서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할 것이다. 이 말까지 나와요. 그러면서 바벨론이 왜 멸망하는가에 대해서 어제 일 장 십일 절에도 나오고 오늘 이 장에도 또 나옵니다. 바벨론이 멸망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갑자기 신제국으로 부상하면서 여러 나라를 그냥 그물로 물고기 잡듯이 쉽게 정복하면서 첫 번째 그들의 죄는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해서 악을 행하여 그냥 쉽게 정복해도 되는데 너무 잔인하게 정복하는 거예요. 너무 많은 사람을 죽여요. 그래서 그들의 교만과 죄 때문에 결국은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더딜지라도 속히 반드시 이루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우리는 지금 이게 실감나지 않지만 하박국의 입장으로 가야 됩니다. 하박국이 이 예언을 들을 때는 실제로 그런 게 가능성이 많지 않았어요. 바벨론이 이제 신제국으로 부상을 시작할 때예요. 이제 앗수르가 멸망하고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제 점점 부상하기 시작할 때지, 바벨론이 세계를 정복한다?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 급부상하면서요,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두 번을 공격해요. 그래서 많은 포로들을 잡아갑니다. 그때 잡혀갔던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그리고 삼 차에 세 번째 공격을 하는데요, 그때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을 완전히 정복을 해요. 그게 바로 주전 오백팔십육 년입니다. 이 하박국은 육백 약 몇 년이에요. 주전 한 육백에서 육백이십 년, 삼십 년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예언이 이루어졌죠. 바벨론, 더 악한 바벨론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언이 남았죠. 바벨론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렇게 급부상했던 바벨론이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페르시아에게 멸망해요. 이 강대국이요, 백 년 만에 사라져버려요. 누가 이걸 믿겠습니까? 하박국이 이 묵시를 받은 지 백 년 만에 모든 게 다 이루어져요. 백 년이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더딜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속히 이루신 거예요. 오늘 삼 절에 뭐라 합니까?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박국이 의심했던 일들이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다 이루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건 뭐냐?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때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시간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하박국의 절정이죠, 여러분. 강대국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그 강대국 바벨론도 백 년 만에 속히 망하여서 역사 속에 사라지고, 멸망했던 이스라엘, 심판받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다시 회복하, 회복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가, 이스라엘이 이천오백 년 만에 다시 나라가 생긴 걸 보고 깜짝 놀라듯이 그 시대에 나라가 없어졌던 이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세상이 깜짝 놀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가짜고 죽은 신인 줄 알았는데 저걸 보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이스라엘의 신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온 세상이 알게 되는 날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 우리가 늘 찬양하는 찬양 가사입니다. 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아멘. 이 역사를 통해서 바벨론이 이스라엘 심판하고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이 역사를 통해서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이 온 세상이 인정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뜻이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었어요.
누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으며 이런 날이 올 거라고 누가 믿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일 장에서 말한 게 내가 말한들 누가 이걸 믿겠냐는 거예요. 하박국이 아무리 질문하고 하나님 답변해도 믿지 못하고 이해가 되지 않고, 의심하고 질문해도 답변해도 믿지 못하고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계획을 갖고 있으셨던 것이에요. 그걸 인간은 이해하지 못하니까 질문이 생기고 의심이 생기는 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 이런 크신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무엇이겠습니까? 상황은 이해되지 않지만 정말 받아들일 수 없고 납득될 수 없는 일들이 계속 우리 안에서 역사 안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믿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내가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 역사를 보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하박국에게 강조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의인은 상황을 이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의인은 상황을 주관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놀라운 일을 알려주면서 오늘 하박국에게 한 가지 말씀을 해주시죠. 그게 뭘까요? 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이 말씀이 이런 배경에서 나오는 겁니다. 마틴 루터가 여러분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해석하면서 유명한 말씀이 됐죠. 그 전까지는 이 말씀은 그냥 묻혀 있었어요. 여러분, 마틴 루터가 십육 세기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을 시작하잖아요. 그때 인용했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십육 세기는 중요한 때입니다. 독일에서는 마틴 루터가 천주교 구교로부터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영국에서는 이때 성공회가 천주교 구교로부터 종교개혁을 일으켜요. 그게 천오백삼십사 년이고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이에요. 십칠 년 사이에 유럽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유럽의 중심인 영국에서 성공회가 종교개혁을 하고 독일에서 루터가 종교개혁. 여러분, 우리가 장로교라서 장로교가 대단한 걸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성공회는 전 세계 성공회 교인 수가 얼마냐면 일억이에요. 일억. 루터교는 팔천만 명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많은 장로교 교인 수는 전 세계에 천팔백만 명이에요. 예, 실망하지 마십시오. 세계에 가면 장로교는 소수 종교예요. 소수 종교. 우리 한국에서 그나마 이 전 세계 장로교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 있는 겁니다.
예, 한국하고 이 장로교 또 잘 맞죠. 자, 이런 역사적인 걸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할 때 이 말씀에 회심을 해요. 예. 아, 의인은 내가 제사를 잘 드리고 뭐 이 성사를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구나 해서 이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명해진 말씀인데, 사실 근데 오늘 이제 나누려는 말은 이 그 의미의 말씀은 아니에요. 오늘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가 했던 믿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 이 믿음을 말한 거예요. 그 믿음을 강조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말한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하박국에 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되지 않고 질문과 의심이 생기는 이 현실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을 말해요. 지금은 악인이 형통하고 더 악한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계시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고 자기 백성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온 세상에 충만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오게 될 거라는 것을 믿고, 나도 악에게 타협하지 않고 악에 매몰되지 않고 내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겠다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인 것입니다. 악인이 아무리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것이 현실이지만 악인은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한 것, 그러나 악한 바벨론이 결국 멸망할 거라는 것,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킬 거라는 것, 이것이 지금 이해가 되지 않고 의심이 되지만 전혀 그런 가능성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나라를 보고 내 주변 현실을 보고 내 상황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게 믿어지지 않지만 못된 사람, 악한 사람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저들은 끊임없이 형통해 가는 것 같지만 나는 믿음을 지키고 순종하고 이렇게 새벽 기도도 하는데 내 삶에 더 나아지는 것은 당장 없지만 그러나 내 안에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은 자기 때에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거고 그때의 의인을 자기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악에 매몰되지 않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리며 살겠다는 것. 그게 바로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악인은 여전히 악을 행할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밤은 더 깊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는 오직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악은 여전히 악을, 악인은 여전히 악을 행하고 죄의 밤은 여전히 깊어가지만 언젠가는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한 날이 오는 것을 저는 믿기 때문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매몰되지 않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박국에게 그걸 요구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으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 나를 믿어. 기다려봐. 온 세상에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날이 오게 될 거야. 하박국은 물론 이걸 다 보지는 못했죠, 끝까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 때문에 빨리 결론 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의심되는 일들 때문에 빨리 포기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상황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성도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 이 고백으로 사셔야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것, 인생은 나에게 달려있지 않다는 것, 상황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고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충만한 그날이 곧 올 거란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새해에도 우리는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